자, 그렇다면 무엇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냐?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어떤 것인가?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믿음이에요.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신년 감사주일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그 가장 큰 계명 두 가지를 살펴봤죠. 구약의 계명들은 모두 613개다. 그 613개의 계명들을 다 외우고 날마다 철저하게 지키며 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613개의 계명을 단 두 개의 계명으로 정리해 주셨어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지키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다시 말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했을 때 비로소 이웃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중요한가? 기본이 중요하다. 기본이 중요하다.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의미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되려면 이 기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이 기본에 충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렇게 권면하면 좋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합시다. 예. 여러분, 기본에 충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미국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벤자민 프랭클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 기본에 충실해서 성공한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죠. 이 프랭클린은 아주 가난한 집에 태어났고 형제가 모두 17명이었어요. 17 형제 중에 10번째로 태어났고요. 초등학교 1학년을 다닌 것이 전부였어요. 그는 형 밑에서 이제 인쇄술을 배우면서 인쇄업자의 꿈을 키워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왕이면 뉴욕 같은 대도시 가면 성공할 수 있겠다. 뉴욕을 갔어요. 거기 가면 성공할 수 있겠다. 그런데 성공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프랭클린에게 이런 권유를 했어요. 여보게 프랭클린, 좀 쉬었다 하지. 그렇게 열심히 일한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일하고 월급만 받으면 돼. 사장 앞에서만 열심히 일하는 척하면 된다고. 자, 우리 맥주나 마시세 그랬습니다. 그러나 프랭클린은 맥주 대신에 물을 마셨어요. 맥주를 입에 대는 순간 마음이 흐트러지고 나태해질까 봐 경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렇게 땀 흘리고 애써 수고해서 번 월급을 맥주 마시는 것으로 탕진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몇 년이 지났고 프랭클린은 저축한 돈과 그리고 그의 성실성을 믿고 투자한 사람들의 도움으로 드디어 인쇄소를 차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1736년 그 필라델피아의 우체국장을 거쳐서 체신부 장관이 됐고요. 1776년 토머스 제퍼슨과 함께 미국 독립선언문을 완성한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1790년 이제 그가 늑막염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모든 국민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했고 정부는 그의 업적을 높이 사서 국장으로, 나라장으로 장례를 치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무엇이 프랭클린의 삶을, 그 가난하고 미래가 없던 소망 없던 삶을 위대하게 했느냐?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칭송을 받게 했느냐? 바로 성실이라는 기본에 충실했기 때문에. 여러분, 프랭클린은 성공할 수 없는 조건과 환경 속에 살아갔어요. 직장 동료들도 적당히 월급 받고 대충 맥주나 마시면서 일하자고 권유했습니다. 그러나 프랭클린은 그럴 수 없었어요. 오히려 그럴 때마다 더 남들보다 더 성실하고 자기 기본에 충실하여 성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원리도 마찬가지. 어렵고 힘들고 복잡할수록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믿음의 기본에 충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둘째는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말씀해 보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영생이라는 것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런데 그 영생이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이 생명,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사진은 한 장. 이분이 누구냐면 휠체어 성악가로 알려진 황영택 집사님이십니다. 아마 이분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근데 이분이 살아온 이력을 보니까 참 특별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에 꿈의 직장이라고 하는 포항제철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보다 큰 꿈을 가지고 이제 형이 운영하던 건설회사로 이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5살 때 그 건설 현장에 콘크리트 기둥이 이제 넘어지면서 하반신 마비가 된 것입니다. 25살 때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니까 거의 반년 동안, 6개월 동안 이제 술만 마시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갓 태어난 이제 자기 아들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래서 정신을 비로소 차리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나가게 된 것이 어디냐면 교회를 나가기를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중에 예수님을 영접을 한 것입니다. 꿈과 희망이 생겼어요. 예수님 만나면서 꿈과 희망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재활을 위해서 이제 시작한 테니스를 통해서 나중에는 휠체어 테니스 국가대표가 되었고 방콕 아시안게임 때 동메달을 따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중창단 활동을 하게 된 계기를 통해서 성결교 대학교 성악가에 입학을 했고 늦은 나이지만 마침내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러 교회들 행사를 다니면서 간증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서 또 간증하고 찬양했더라고요. 자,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까? 바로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냐? 성경을 보니까 죄를 버리고 시험을 참고 말씀을 지키며 그리고 충성하며 사는 것이다. 제가 말씀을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들이 쭉 나오더라고요. 우리 계시록 2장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자, 여러분, 무엇을 알게 되냐면 마지막 때 마귀가 교회를 시험한다. 그래서 너희 중에 몇 사람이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10일 동안이라는 것은 제한적인 기간을 말해요. 그 제한적인 기간 동안 성도들이 환난을 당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난 중에도 불구하고 무엇하라는 거예요? 충성하라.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끝까지 충성을 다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